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커입니다. 구문독해 29강 할 건데요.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한번 가봅시다. 오늘은 요거 할 건데요. 잠깐 정지했다가 한번 읽어보신 다음에 강의 들으면 조금 더 낫겠죠. 그러면 한번 읽어볼게요. The man of poor ability who is set to perform a function too difficult for him not only does the work badly, thereby diminishing the total efficiency of society in which he lives, but himself personally suffers from an anxiety and sense of strain, which may and frequently do result in physical breakdown. 지금 뭐 주어는 얘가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제 추가 설명이 되는 거고, 그 다음 not only but also로 이제 연결이 되어 있죠. 근데 also는 이렇게 생략이 됐네요. 그리고 요 얘가 주어가 되는 거고, 이제 1번 동사, 그리고 여기서는 2번 동사 이렇게 가는 거네요. 한 요 정도만 알면 이제 다 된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관계사 계속적 용법 이렇게 나와 있고요. 능력이 좀 부족한 사람이 되겠죠. poor ability니까. ability 하게 되면 능력인데 좀 능력이 좀 모자란 사람. 이 사람이 be set to 하게 되면 뭐뭐 할 예정이다 그런 얘기인데요. perform이라는 것은 어떤 뭐 수행하다 그런 뜻이고, function이라는 것은 기능이라는 뜻이잖아요. 뭐 perform a function 하게 되면 뭐 기능을 수행한다 이 얘기인데 결국에는 일을 한다는 얘기겠죠. 일을 하기로 되어 있다. 한마디로 일을 맡았다 이런 얘기겠네요. 그런데 어떤 일을 맡았느냐? 좀 힘든 일. 그가 감당하기에 힘든 일을 맡았을 때 이런 얘기네요. 능력이 좀 모자란 사람이 그가 감당하기에 좀 힘든 일을 떠맡았을 때, 일을 떠맡았다. 어떤 일? 그가 감당하기에 좀 힘든 일을 떠맡았을 때 그는 어떠냐? 일을 잘하겠어요? 못하겠어요? 당연히 못하겠죠. <laughs> 능력이 부족한데 힘든 일을 맡았어요. 잘할 수가 없겠죠, 당연히. 그 일을 좀 형편없이 badly 하게 할 겁니다. 형편없이 하게 될 것입니다. 주어가 3인칭 단수라 지금 여기에서는 es가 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thereby 하게 되면 그래서, 그로 인해서 그런 부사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사실 안 써도 되는데 뭐 더 썼습니다. 지금 분사구문으로 이제 추가 설명을 한 거예요. 그래서 ing를 쓴 거죠. diminish 하게 되면 뭐 여기서는 떨어뜨리다 그런 뜻인데요. 쇠퇴시키다, 떨어뜨리다 이런 얘기인데 효율성을 일단 떨군다는 얘기죠. 전체 효율성을 떨어뜨립니다. efficiency 하게 되면 효율성이 되는 거니까 그가 속하에 있는 그 집단, 그 사회의 효율성을 떨어뜨릴 것입니다. 여기서 in which라는 것은 한 단어로 where이 되겠네요.
그가 속해 있는 그 사회의 효율성, 전체 효율성을 떨어뜨릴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이라는 것은 자기 혼자서 하는 일도 있겠지만 공동으로 하는 일도 많잖아요. 근데 회사에 들어왔다. 당연히 어떤 사람이 일을 못했을 때 그 피해가 그 사람한테만 가는 게 아니라 그 회사 전체에 다 가는 거기 때문에 시선이 좀 따갑겠죠. 그렇게 되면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피해를 주게 되면 당연히 좀 주변에서 이제 눈치를 줄 테고 그로 인해서 정신적으로 괴롭겠죠. 당연히 바로 그 얘기를 하는 거네요. 능력이 좀 모자란 사람이, 부족한 사람이 어떤 일을 떠맡았을 때, 어떤 일, 그가 감당하기 어려운 일을 떠맡았을 때 그 사람은 일을 좀 형편없이 할 것입니다. 잘 못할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그가 속해 있는 집단 또는 society라고 나왔는데 뭐 그룹으로 봐도 상관이 없겠죠. 여기서 살고 있다라고 있지만 여기서는 속해 있다 이렇게 가도 되고요. 그가 속해 있는 이 집단의 전체 효율성을 어떻게 하느냐? diminishing, 떨어뜨리게 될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사실 himself 안 써도 되죠. 강조를 위해서 이제 쓴 거니까. 그리고 personally도 역시 마찬가지로 강조를 위해서 쓴 거잖아요. 두 번을 강조한 거죠. 지금 재귀대명사랑 이렇게 부사로. 안 써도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뭐 주어가 the man이니까 여기서 당연히 suffer 뒤에 s를 이렇게 붙여준 겁니다. 이 does랑 이 suffers가 지금 병렬 구조인 거예요. Not only but also는 and랑 똑같은 말인 거니까요. 얘 없애고 그냥 and 이렇게 써도 돼요. 당연히 뭐 그가 속해 있는 그 집단의 효율성, 전체 효율성을 떨어뜨려요. 그로 인해서 어떠냐? 그 사람도 어떤 죄책감을 좀 느끼겠죠. anxiety 하게 되면 어떤 근심, 걱정, 불안, 초조 이런 것들이 anxiety고요. 그다음에 sense of는 무슨 무슨 감이라는 뜻인데 뒤에 보니까 strain이라는 단어가 나왔네요. Strain은 좀 비슷한 말이 pressure나 또는 스트레스 정도가 있어요. 이 사람도 결국에는 자기 때문에 주변에서 이제 피해를 입는구나로 인해서 정신적으로 좀 불안해하고 그리고 중압감, 압박감을 느낀다라는 얘기겠죠. 근심과 또 압박감으로 인해서 고통을 당할 것입니다. 정신적으로 이렇게 고통을 당한다는 얘기네요. 그리고 이때 which는 이제 컴마 다음에 요 which는 이제 관계사의 계속적 용법인데요. 이제 선행사는 앞문장이겠죠. 여기 보니까 이때 뭐 may는 이제 조동사가 되는 거고요. 이때 do는 이제 동사를 이제 강조할 때 쓰는 do죠. 그래서 뭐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할 때 I love you 해도 되는데 I do love you, 정말 사랑합니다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내용상은 여기서는 result in이 되겠네요. result in 하게 되면 어떤 결과를 초래하다, 어떤 결과가 나타난다 이런 얘기인 건데요.
위에서 보니까 이제 정신적으로 힘들어요. 자기가 일을 잘 못하니까 이제 주변에 피해를 줬잖아요. 그로 인해서 뭐 당연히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제 스트레스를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 마음이 이렇게 힘들면 몸도 이제 physical breakdown 하게 되면 신체적인 어떤 쇠약 뭐 이런 얘기인 건데요. 몸도 이제 힘들어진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 이제 56, 55번 한번 가봅시다. Majority 하게 되면 다수가 됩니다. Democracy 하게 되면 민주주의 국가가 되죠. 민주주의 또는 민주주의 국가 이런 얘기인데요. 뭐 여기서는 뭐 다수는 민주주의 국가에서 다수는 얘가 이제 동사가 되겠네요. 여기서 또 중요한 숙어가 하나 나왔는데 <clears throat> no more A than B 하게 되면 A가 아닌 위치는 B가 아닌 위치와 같다 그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 than 뒤에는 이제 긍정이 나오더라도 아니다라고 이제 부정으로 해석을 해야 돼요. A가 여기서 이만큼이 A가 되는 거고요. 다시 이만큼이 이제 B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A가 아닌 것은 B가 아닌 것과 같다. 뭐 A가 아닌 위치는 B가 아닌 위치와 같다라는 이 숙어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 다수는 민주주의 국가에서 다수는 권리가 없다. 이때 right라는 것은 권리거든요. 얘가 동사가 되고 has right는 권리가 있다는데 no more이 있으니까 다수는 권리가 없어요. 이런 얘기죠. 어떤 권리가 없느냐? 바로 이 소수를 이제 tyrannize 하게 되면 탄압하다, 압제하다 뭐 그런 단어거든요. 소수를 탄압할 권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뭐 under a different system이라는 얘기는 정치제도가 이제 다른 정치제도, 민주주의가 아니면 뭐 독재가 되겠죠. 독재 국가에서도 역시 이때 the latter 하게 되면 후자가 되는데요. 후자라는 것은 minority가 되겠죠. 소수자, 소수들. 그리고 the former 하게 되면 전자가 되는데요. 이때 전자는 앞에 있는 거니까 요 majority가 되는 거겠죠. 그렇다면 이때 소수 역시도 다른 정치 제도에서 소수 역시도 oppress도 마찬가지로 탄압하다 그런 뜻인데요. 이 다수를 탄압할 권리가 없습니다. 이런 얘기네요. 다시 한번 가봅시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다수는 이제 이 소수를 탄압할 권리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정치 제도 내에서 바로 이 소수 역시 이 다수를 탄압할 권리가 없습니다. 탄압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얘기죠. Than 뒤에 비록 긍정이 나왔지만 no more A than B 구조기 때문에 부정으로 해석을 해야 돼요. No more A than B. A가 아닌 것은 B가 아닌 것과 마찬가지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다수가 소수의 의견도 존중해 줘야 되는 거고 소수도 역시 다수를 존중해 줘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 여기서는 the saying이 여기서는 이제 주어가 되는데요. saying이라는 것은 어떤 격언이나 속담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만큼이 지금 요 saying에 대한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may be 이게 동사가 되겠네요. 그리고 may be 여기서 동사 원형이 나왔는데 또 may가 또 이때 병렬 구조가 되겠죠. and 뒤에도 영향을 끼쳐요. 그래서 여기서도 동사 원형이 나온 겁니다, 지금. 만약에 may를 안 쓰게 된다면 여기서 is를 써야 되는 거고 여기는 does를 써야 되는 거겠죠. 근데 조동사의 영향을 받아서 동사 원형 may do 이렇게 가는 겁니다, 지금. may는 공통이라 지금 빼버린 거예요, 지금. 그렇다면 that절에 대한 이 속담은 that절을 보니까요. 국민들의 목소리가 즉 신의 목소리다. 국민들의 목소리가 즉 신의 목소리다라는 옛 속담은 untrue, 잘못된 것이다 이런 얘기죠. 사실 여기 as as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사실 이거는 안 써도 돼요. 이만큼은 사실은 안 써도 돼요. 그냥 as untrue, as 이렇게 가는 거겠죠. The old theory of divine right of king. 바로 이렇게 그냥 바로 이렇게 가버려도 되는데 요 untrue보다 더 센 표현을 한 번 더 한 거예요, 지금. 그럼 다시 한번 가봅시다. 국민의 목소리는 신의 목소리와 같다라는 이 옛 속담은 뭐만큼이나 잘못된 것이냐? 바로 옛날부터 왔던 이론. theory 하게 되면 이론이거든요. 여기 보니까 The Divine Right of King이라는 것은 divine이라는 것은 신성한 또는 신의, 신이 주신 권리, 왕에게 신이 주신 권리, 즉 이걸 뭐라고 그래요? 바로 왕권 신수설이라고 하잖아요. 뭐 제왕 신권설이라고도 그러는데 같은 말이죠. 제왕 신권설이나 뭐 왕권 신수설, 왕의 권리는 신으로부터 받은 권리다라는 그 이론이 되겠죠. 이 이론만큼이나 요 이론만큼이나 잘못된 것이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때 이쪽도 한번 해석을 한번 해봅시다. 사실 여기서 as untrue as the old theory of divine right of king 이렇게 딱 하고 끝내도 되는데 좀 약한 것 같아서 요 한 번 더 센 표현을 지금 간 거죠. 국민의 목소리는 신이 주신 목소리와 신의 목소리와도 같다라는 이 속담은 이때 mischief라는 것은 해악, 해를 끼치는 것이 mischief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왕권 신수설의 이론만큼이나 해를 끼치는 것이다. 이런 얘기겠죠.
잘못된 것이고 왕권 신수설만큼이나 해를 끼치는 것이다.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여기 컴마를 찍은 이유는 지금 얘네가 이만큼이 요쪽 뒤에도 영향을 끼치는 거고 요쪽 뒤에도 영향을 끼친다라는 것을 이제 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찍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가봅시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다수는 권리가 없어요. 어떤 권리가 없느냐? Tyrannize, 탄압하다, 압제하다 그런 뜻이죠. 소수자들을 탄압할 권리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정치 제도 내에서 이 소수자들 역시도 이 다수를 oppress 역시 탄압하다는 얘기죠. 탄압을 해서는 안 됩니다. 비록 긍정을 썼지만 여기 not이 있다라고 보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That절에 대한 이 속담은, 즉 국민의 목소리는 신이 주신 목소리와 같다라는 이 속담은 사실이 아닙니다. Untrue합니다. 뭐만큼 사실이 아니냐? 바로 옛날부터 쭉 왔던 이론, 왕권 신수설만큼이나 사실이 아닙니다. 그리고 국민의 목소리는 신이 주신 목소리다라는 이 속담은 바로 왕권 신수설만큼이나 아주 큰 해를 끼칠 수 있어요. 이런 얘기입니다. Mischief라는 것은 해입니다. 해. 해가 되는 것. 그러면 뭐 끝났네요. <laughs> 좀 어려우면 다시 몇 번 더 보면 익숙해지고요. 익숙해지면 쉬워지니까 일단 뭐 자주 이제 봐야 되겠죠. 처음부터 이제 쉬울 수는 없는 거니까. 그래서 뭐 이해 안 된 부분은 좀 뭐 몇 번 더 돌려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또 이해가 안 되면 밑에 이제 댓글로 이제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변을 달아 드릴게요. 그러면 여기 뭐 다시 한번 짚고 가면 자기 능력 부족한 사람이, 능력이 좀 부족한 사람이 좀 힘든 일을 맡았을 때 자신도 그 어떤 그가 속한 집단에도 피해를 끼치지만 그 자신도 여기서는 뭐 정신적인 피해 또 육체적인 피해가 온다. 그가 감당할 수 없는 이런 피해가 온다. 뭐 이런 얘기였고요. 그다음 여기서는 어떤 정치 제도 내에서 뭐 다수는 소수를 탄압할 권리 없고 소수도 역시 다수를 탄압할 권리가 없다. 의견이 뭐 다르다라면 서로 대화와 타협을 설득을 통해서 타협을 봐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좋은 얘기였죠. 그럼 오늘 수업은 요걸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see you later.